그런데 보육정책을 이야기하면서 어린이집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다음 키워드로는 어린이집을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남구에는 6월 현재 193개소의 어린이집에 아동 7,506명, 교직원 2,341명이 있습니다. 우리 구는 보육 서비스 질을 높이기 위해서 연간 117억 6,200만 원의 구 예산을 들여서 27개 자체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서울시 전체 자치구 중 가장 높고 자치구 평균액 대비 3배가 넘는 액수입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사업이 있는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구가 중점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사업으로는 아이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공동영양사, 간호사 등 전문 인력을 배치하고 보육교사의 처우 개선을 통해 보육서비스 질을 향상시키고 있으며 아이들의 역량 발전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는 특성화 비용을 지원하는 등 아이들과 부모님 모두가 행복한 강남의 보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과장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강남구는 품격 강남에 맞는 양질의 보육 서비스를 위해서 계속해서 개선 사항을 발굴하고 여기에 맞는 지원 정책을 펴나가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남구는 관할 어린이집 같은 육아시설을 늘리고 있습니다. 민간 어린이집을 국공립으로 전환하거나 관내 500세대 이상 재건축 단지에 국공립 어린이집을 설치하고 있는데요. 현재 60개소를 내년까지 70개소로 늘리는 게 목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옥 과장께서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올해 하반기에 개포 8단지와 상하 2차 재건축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이 2개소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10월에 DH자이 개포단지에 개원하는 어린이집은 지상 1층에 면적 755제곱미터 규모로 정원이 107명이며 래미안 라크레시 단지에 개원하는 어린이집은 지상 1층에 면적 330제곱미터 규모로 정원 47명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런 본동 데시앙포레 단지 내 기존 민간 어린이집 역시 임대차 계약이 만료되는 대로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네, 늘어난 어린이집을 잘 관리하려면은 육아종합지원센터도 할 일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현재 강남구는 대치동에 본원 한 곳을 두고 도곡, 대치, 삼성, 논현, 삼성 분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2024년 준공을 목표로 추가 시설 조성 중이죠.
네.
네, 이 부분도 좀 설명해 주시죠.
네, 현재 설계 용역 진행 중인 역삼동 육아종합지원센터는 기존 체육시설이 있던 지역에 공동주택이 건립되면서 기부 체납 예정인 공공시설 자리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지하 3층, 지상 6층 규모로 다목적실, 체험관, 상상도서관, 키즈카페, 소공연장 등으로 구성해 운영할 예정입니다.
네, 예정대로 되면은 강남구 중심에 자리 잡은 역삼동 센터가 보육 서비스의 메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